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좌장과 세 번째 발표를 맡은 삼성서울병원 소화기내과 이준행입니다. 오늘은 제일 회 ESD 세미나입니다. 주로 삼성서울병원 동문들을 중심으로 세미나를 꾸몄는데요. 그 이유는 치료 내시경을 하다 보면 크고 작은 technical 팁이나 논의하고 싶은 내용이 많은데 막상 물어볼 사람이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역시 친정이 최고다. 그래서 우리 시집 보낸 여러 우리 따님들 우리 친정에 와서 한번 토론하는 그런 분위기가 되겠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이제 ESD 시행하고 이렇게 루틴하게 본원 검사를 다시 하시는 교수님도 계시고 또 상황에 따라서는 검사 없이 바로 ESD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든 환자를 다시 시행하진 않고 있거든요. 이렇게 외부 사진을 보고 또 병리 결과가 이제 우리 병원 그 리뷰했을 때도 동일하게 나왔고 여러 사진들이 잘 그 photo documentation이 잘 되어 있고 또 병변에 대한 관찰들이 내시경 어 좀 이렇게 제한적인 소견이긴 하지만 외부 사진이 그렇게 확인되면 이렇게 루틴하게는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내시경 그 시행하는 의사의 질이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이동규 선생님 어떻게 하십니까? 외부 사진을 보고 이에스디를 아, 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케이스만 하더라도 어, lifting injection을 했는데 lifting이 안 되고 에스엠 invasion 있는 것 같다라는 게 시술 도중에 의심이 됐던 거잖아요.
예.
그래도 clipping을 이용한 traction method로 이에스디를 했는데 아, 이것보다 조금 더, 더 심해가지고 하면 안 될 것 같은 경우를 만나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일단은 어, 아예 들어갔을 때 시작 전이었다면, 시작 전이라면은 보호자분이랑 상의해서 어, 수술 쪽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은데요. 만약 이미 시행하고 있고 어느 정도 자른 와중에 갑자기 fibrosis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굉장히 어차피 이에스디를 해도 수술이 꼭 필요한 상황일 경우에는 어쨌든 이에스디는 최대한 마친 다음에 보호자에게 추가 수술이 필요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나 warning을 좀 많이 해서 향후에 결과가 나오면 자연스럽게 수술 쪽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설명을 그렇게 드리고는 있습니다.
네. 어, 저도 이동규 선생님하고 비슷하긴 한데요. 이동규 선생님 스타일로 두 가지로 나눠서 얘기해 보면 이제 이에스디를 하면 안 될 것 같은 환자를 만났거든요.
근데 시술을 하기 전이다. 그러면 일단 아무것도 안 하고 submucosa injection을 살짝 네.
이동규 선생님께 한 가지 질문인데 나중에 그러면 그 클립을 다시 이렇게 그 탈락시켜서 이제 병리를 보내시게 되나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 사실 그것도 조금 애매한 부분이긴 한데 찝혀 있는 클립을 조금 손으로 이렇게 힘으로 벌리면 예, 벌려져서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잘, 예, 예.
네, 이 주 전에 어, 강남 세브란스의 윤영훈 선생님하고 어, 서울 아산병원의 양동훈 선생님께서 내시경학회 수요 세미나에서 traction method에 대해서 한 시간 동안 심도 있는 토론을 하였는데요. 방금 얘기하신 그 traction으로 꺼낸 샘플에 남아있는 클립을 어떻게 하느냐. 뭐 양동훈 선생님은 뗀다고 그랬고요. 어, 윤영훈 선생님은 떼지 않고 그냥 병리과에 보내면 병리과에서 알아서 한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떼지 않아도 병리과에서 tissue preparation 하는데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몇 번 했는데요. 그냥 보냈거든요. 무슨 피드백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민병훈 교수님 들어오셨기 때문에 제가 어, 두 가지로 나눠서 민병훈 교수님하고 일단 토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denoma였고 크기가 일 센티미터 전후였고 사진상 약간 pale하고 pathology에 low grade dysplasia고 나왔는데요. 어, 병소가 세 개였는데 어, 민병훈 선생님, 그 홍지택 교수님께서는 셋 다 endoscopic resection을 선택하셨는데요. 민병훈 교수님은 어떻게 선택을 어, 하시고 싶으신지 말씀 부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크기가 일 센티미터 미만이고 그냥 flat하면서 그 표면이 irregular하지 않고 depression 없고 그 다음에 색깔 변화가 뚜렷하지 않으면은 그냥 low grade dysplasia 같은 경우는 보통은 그냥 아무 시술 안 하고 follow-up 하는 경우도 많고요. 뭐 시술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냥 APC 정도로 하지 이에스디까지 하는 경우는 별로는 없습니다. 근데 이 cancer로 나온 경우 같은 경우는 다른 두 케이스와는 달리 보시면 nodular하고 표면이 irregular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ESD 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 같은 질문을 또 다른 교수님한테 한번 해봅시다. 어, 이동규 교수님, 어, low grade adenoma 세 개였는데 나 같으면 어떻게 접근했겠다. Observation, ablation, resection.
네. 어, <clears throat> 저도 flat하고 화이트
홍 교수님 앞 사진으로 좀 올려주세요. 사진 좀. 네.
아, 네.
시술 전. 네. 네.
어, 어, 네, 저도 어, 그 유명 교수님과 마찬가지로 flat하고 whitish discoloration을 동반한 어, 단순히 nodularity나 아니면 irregular margin이나 발적이나 depression 없는 경우에 있어서는 어, 에이피씨 ablation을 조금 더 선호한 편입니다. 크기, 크기도 일 센티미터 이하일 경우에. 특히 그렇게 봤을 때 그 세 번째 사진 그 앵글 직상방 후벽 측에 xanthoma와 같이 있는 병변 같은 경우는 저는 에이피씨 ablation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LC side 쪽 nodular한 lesion 같은 경우에 있어서 cancer 나온 lesion은 중앙에 약간 그 NBI 상에서도 발적 그 irregular vascular irregularity도 보이고 해서 이에스디를 시행을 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저는요, 아, 솔직히 얘기하면 셋 다 ablation 해버렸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일 년 후에 follow-up을 하였는데, 그러니까 ESD 에이피씨 하고 나서 두 번째 follow-up인데 조직검사에서 앗! 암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에스디하고 ablation 하였는데 암이 나왔다. ESD 후 APC 추가한 환자에서 국소 재발이 확인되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제 이거입니다. 그러면은 의견입니다. 그냥 의견. 김태준 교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칠십 대 후반 정도 되는 여성이었습니다.
저는 예, 어, 수- 수술하기는 좀 아까워서 이에스디랑 re-이에스디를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 수술하기 아까워서 re-이에스디를 해보겠다. 그러면 두루두루 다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이동규 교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우선은 fibrosis가 심해서 이에스디를 성공해 있는 경우보다 complication risk가 좀 높을 것 같아서 저는 최대한 이엠알로 눈에 보이는 걸 최대한 이엠알로 제거하고 나머지 부분에 에이피씨로 ablation 할 것 같습니다.
네, 수술은 아니고 이엠알을 하고 에이피씨를 더한다. 홍지택 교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 예, 저도 <laughs> 아까도 그랬듯이 이에스디를
정답은 없는 이슈니까 자기 생각이 정답입니다. 다.
예, 근데 이제 보호자한테 충분하게 ESD 하면서 fibrosis가 심해서 뭐 어렵거나 아니면 뭐, 뭐 piecemeal이나 이렇게 될 가능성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이에스디를 시도는 해볼 것 같습니다.
아, 그러십니까? 어, 그러면 어, 민병훈 선생님 계세요? 민양훈 교수님 계세요? 마이크 켜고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저, 저는 지금은 어, 경계가 비교적 이제 좀 잘 보이고 있어서 어렵겠지만 ESD 시도는 한번 해보고 뭐 안 되면 수술을 해야 되겠지만요. 그래서 어, 이에스디를 한번 시도를 해보겠다. 예, 그게 제 의견입니다.
그러면 이에스디를 한다면 저기 elevated lesion 중심으로 이렇게 하는지 아니면 scar까지 포함해서 넓게 좀 하는지 그 의견 부탁드립니다.
Scar 부분을 아마 절제가 굉장히 어려워 보여서요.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다른
Scar 부분을 가능한 뭐 많이 포함 안 시키고 예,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그러면 다시 김태준 선생님한테 드-, 들어가 보겠습니다. 김태준 선생님, 어, scar 부분을 포함시키지 않고 어, 우리 이동규 선생님 얘기한 것처럼 mini resection을 하고 ablation하는 방법이 있고 scar를 포함해서 넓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떤 쪽을 choice 하시겠는지 궁금합니다.
보면 이렇게 one side margin 쪽으로 이렇게 elevated lesion이 보여서요.
네.
어, scar를 다 포함하지 않고 그쪽 경계면 쪽으로 좀 최대한 그래야 조금 더 용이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민병훈 교수님은 이에스디를 한다면 scar를 포함해서 이렇게 왕창 자르시는지 아니면, 어, scar를 피해서 이렇게 좀 자르시는지 한번 의견이 궁금합니다.
사실 뭐 이미 일 년이 지난 상태고 이에스디하고 에이피씨까지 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결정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저 같으면 그냥 환자한테 설명하고 ESD 안 하고 처음부터 그냥 이미 이렇게 된 거 그냥 수술하라고 할 것 같습니다.
수술.
아, 저 오늘 강의 잘 들었습니다. 저는 body 이에스디도 엄청 힘들게 힘들게 해서 했던 기억들만 있어서 다음에는 저 traction method를 한번 해보아야겠다고 생각은 하는데 이게 간호 인력이라 이게 저희 병원에서 traction method를 해본 해보았던 적이 없다 보니까 저도 처음 해보는데 해본 간호사 <laughs> 선생님들도 아무도 없어서 해봐야겠지 생각은 해, 해봐도 실제 제가 해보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다음에 하게 되면 안 그래도 이동규 선생, 이동규 교수님께 연락, 연락해서 한번 준비해서 해보려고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강의를 듣게 돼서 다시 한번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세 달 후에 제이 회 ESD 증례 토론회를 하려고 하는데요. 그때는 삼성 창원병원의 김준영 교수님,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해 주신 노원을지병원의 성결 선생님, 그리고 제가 오늘처럼 증례를 모아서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대한위암학회 부회장이 되었습니다. 십일월 십칠일 목요일 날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위암 다학제 토론회가 있습니다. 제가 좌장을 할 예정이고 저희 삼성병원 증례도 하나 올라갈 예정인데요. 십일월 십칠일 목요일 서울대 위암 증례 토론회에도 여러분들 오프라인이거든요. 어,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꼭 참석해 주시고 저희 삼성서울병원 fellow 선생님들 몇 분 모시고 갈 예정이오니 어, 시간 되시는 분들 추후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